재능이 어찌나 많은지 캐도 캐도 나오는 고구마 줄기 같은 매력 갖고 있는 분입니다. 옹 씹은데 옹난다라는 말이 있죠. 아시나요? 뽀시래기 시절부터 꾸준히 잘생긴 이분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진짜 얼굴이 똑같네.
와.
<laughs> 뭐야?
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데뷔 전 가장 다양하게 활동했던 남자 아이돌 5위는 옹성우님입니다.
오, 오해 나오셨네.
5위예요. 예. 중학생 땐 아이돌, 고등학생 땐 댄서의 꿈을 꾸던 천생 연예인 옹성우님. 한림예고 실용무용과에 입학했는데요. 아, 육성재 씨네요.
어머.
BTOB 육성재님, 빅톤 허찬님과 동창입니다. 그런데 옹성우님 고등학교 시절 깜짝 데뷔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당시 재학 중이었던 학교에 촬영 왔던 한 예능 프로그램.
완판 기획이라는.
아.
이 수많은 학생들 중에 어딘가에 우리 옹비드가 있다고 합니다.
어디 계시지?
어디 있을까요? 찾으셨나요?
어디, 어디?
어디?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걸 찾아냈네.
야, 씨, 얼굴 똑같아. 헤어스타일만 바뀌는
카메라조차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빛나는 비주얼. Zoom in, zoom in. 원샷 받으며 4초 등장했습니다. 눈에 띄니까 감독님도 잡으신 거예요.
그쵸.
그런데 더 특별한 곳에서 옹성우님을 볼 수 있었다는 특급 정보.
아, 설마.
어? 어?
두 눈을 의심케 만든 사진 한 장.
어? 뭐지?
설마 아니죠? 이 사진 해명 좀 부탁드려요. 자, 결혼을 했었어요.
뭐예요? 어떻게 된 일이죠? 어떻게 된 일이죠?
네, 그게 아니라 또 화끈해질라 그러네.
네.
웨딩 광고처럼.
웨딩 스튜디오의 그런,
모델. 그러니까 신랑 신부들 가면 이렇게 보잖아요. 거기 나오는
맞아요, 맞아요.
네, 이런 식으로 찍을 거 예정입니다.
모델이.
뭐 약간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결혼한 적은 없는 걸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
<laughs>
조각 같은 외모, 훤칠한 키, 본인이 가진 장점 확실히 살려. 고등학생 시절 모델 알바를 했고요.
오, 어머, 진짜네.
어찌나 열심히 일했는지 자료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아, 안경도 하셨고. 오.
알바왕 인증 완료입니다.
뭐 어떤 분야를 가도 다 어울리시네.
부럽다 부러워. 사실 확인 필요한 영상 하나 더. 중국 유산균 음료 광고에서 옹성우님으로 추정되는 인물을 발견했다는 소식입니다.
진짜로? 와, 중국까지 진출하셨었어요?
바로 이 노란 앞치마한 남성.
얼굴이 궁금해요.
제작진이 몇 번을 돌려봐도 뒷모습밖에 나오지 않아 얼굴 확인이 불가능했는데요.
아, 진짜?
옹성우님 맞나요? 자, 저 영상에 진짜 옹성우 씨가 있습니까?
<clears throat>
어? 쩐더마.
네. 네.
오! 진짜 열심히
하우츠,
와, 근데
일했구나.
하우츠.
이거는 도대체 어떻게 아셨어요?
맛있다라고요?
이게 어디 떴지? 이거 난 거가 어떻게 알지?
저희 TMI 뉴스가 팬분들이 정말 많이 보거든요. 팬분들이 제보해준 영상입니다.
어머!
뒷모습만 보고 팬분이 알고 저희에게 제보해서 지금 방송에 드리는 겁니다.
어머!
근데
아니, 어떻게 뒤통수만 보고 옹성우 씨인 걸 알고 제보해 주신 거잖아요.
와, 이거 신기하네요. 이걸 안다라는 게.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어머.
지금 저 왼쪽에 있는 분이라는 거죠?
네, 네, 저
저분 앉아 계신.
앉아있는 분.
예.
앉아있는 게 저고.
당최 모르겠어.
여기 있죠?
위에 정수리랑 뒷모습밖에 안 나와.
자, 지금 눈도 안 나온단 말이에요. 아니, 저걸 보고 어떻게 옹성우 씨인지 알죠?
그러니까요. 저도
중국
그러니까.
굉장히
광고인데?
대단하시다.
놀라운데,
옹성우 씨도 대단하지만은 팬분이 더 대단합니다.
네, 이걸 찾아내신.
네. 재능부자 옹성우님이 연기자의 꿈을 꾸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그 단체로 연극을 보러 가는 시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난생 처음으로 본 연극이었는데 에쿠스라는 연극이거든요.
아, 에쿠스.
그때 그 연극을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무대 위에서 저런 말을 해보고 싶다, 연기를 해보고 싶다.
대학 시절 연극 에쿠스를 보고 깊은 감명을 받아 배우의 꿈을 꾸게 된 옹성우님. 이후에 연극과 뮤지컬, 단편 영화 등 활발한 연기 활동을 펼쳤는데요. 데뷔 직전 소속사에서 찍은 성우는 괜찮아라는 단편 영화로 쏘아올린 연기자에 대한 꿈.
그래서 막 노래를 듣다 보면 또 춤을 잘 춘대요. 그래서 춤을 춰보라고 그러면 또 춤도 너무 잘 추고 뭐 하면 할수록 뭐가 이렇게 그 고구마 줄기처럼 막 캐어 나오는 거예요.
아, 감독님이 못하는 게 없으시니까.
데뷔 이후에도 뛰어난 연기력 보여준 옹성우님은 허각님 뮤직비디오에서는 감성 연기 펼치더니 <laughs> 꽁트 연기도 기가 막히게 잘해냅니다.
표정이 많으세요.
Up되는 거죠. 더, 더, 더 이상의 꿈이 생기는 것.
꾸준한 노력으로 연기력 인정받고 드디어 드라마 첫 주연. 안정적인 연기력으로 대중들에게 큰 호평을 받았는데요. 도대체 못하는 게 뭔가 옹! 장르 불문 다양한 활동 중인 옹성우님. 차기작으로 영화와 드라마도 예정돼 있죠. 떠오르는 밑보배. 다음 작품도 본방사수할 준비됐다 옹! 내가 왜 거기서 나와 데뷔 전 가장 다양하게 활동했던 남자 아이돌 5위는 옹성우님입니다. 자.
Music Network, Mnet.